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게임을 해볼 건데, 오늘 제가 내, 제 걸로 해가지고 언니 걸로 촬영을 하게 됐어요. 먼저 여러분들이 대세인 클래시로얄 한번 해볼 거예요. 세울 거 필요해서 일단 세우고, 그리고 제 핸드폰 여기 있어요. 제가 비투비를 좋아해가지고 비투비 사진을 올렸어요. 제가 지금 아레나 칠이에요. 그래서 일단 전투덱은 이렇게, 전설은 세 개, 얼음마법사, 얼음마법사하고 라바운드, 그리고 인페르노 드래곤, 인드. 그리고 이렇게 덱이 먼저 해볼 건데, 로얄 자이언트, 그리고 삼총사, 그리고 마법사, 그리고 마녀, 그리고 얼음마법사, 그리고 라바운드, 그리고 인페르노 드래곤이 있어요. 어, 이거 덱을 잘 아시는 분들은 데, 그 댓글에 덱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되니까 얘네 중에서, 얘네 중에서만 알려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럼 이제 전투 바로 시작해볼까요? 전투 바로 시작하면 안 되니까 일단 얘 먼저 훈련 캠프. 이렇게 됐어요. 얘는 별로 안 아파요. 일단 그래서 마법사로 이렇게 됐어요. 일단 마법사가 얘까지, 그리고 얘로 모자로 이렇게 막아주고, 얘로 이렇게 옆에다가 뱉어주고, 일단 한 개는 안 막을 것 같아서 일단 인드로, 인드가 이게 한 개를 깨고 있어요, 지금. 저보고 잘했대요. 그래서 일단 자이언트가 있어서 마녀로 이렇게 대처해줄게요, 일단. 어, 한 개 부술 것 같은데. 쇼타임. 오늘 머리를 풀고 촬영을 하게 됐어요. 오! 두 타워 깨나? 와! 와! 여기 고블린 갱 있는데?
어, 한 개 일단은 뭔가 깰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삼 개, 어, 삼, 네, 이렇게 깼어요. 전투로 가볼게요. 저 외국 사람이네. 발키리 그렇게 되죠. 발키리, 상대방의 발키리를 이렇게 냈어요. 자, 얼법으로 음, 너무 복잡한데 얘? 제가 이렇게 막았어요. 소리만 들어도 뭔지 아는데. 도전 하나도 타워를 부실 수 있을까? 근데 지금 못 부시겠어요. 왜냐면 지금 걔가 나왔어요. 임페르. 근데 라바운드를 더 아껴야 되거든요. 왠지 알아요? 라바운드 제일 좋거든. 일단 엘릭서를 다 아껴볼게요. 라바, 라하드. 일단 라바운드를 냈어요. 음, 다 깼어요. 누가. 아, 제발 안 되는데. 아, 빨리요. 어, 한타 뺄, 뺄, 깰 것 같은데. 깼어요! 술통다도 내주고. 위험해요.
헐. 음. 끝. 음, 동, 근데 동점될 것 같아서 제가 또 라바한테를 보냈어요. 음, 음, 음. 아! 동점. 두 개, 두 개, 무승부래. 그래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뭐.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게임 갖고 올게요. 그리고 그 뭐지? 진짜 이거 아시는 분은 제가 더 적어드릴게요. 자, 봐보세요. 잠깐만요. 네, 제가 적어드릴게요. 해골군대. 해골군대하고 로, 로얄 자이언트. 그리고 얼법. 잠시만요. 잠깐만. 돈 줄게, 돈 줄게, 돈 줄게. 나가, 나가. 어? 나가. 죄송합니다. 얼음 마법사하고 그냥 마법사. 그리고 봐봐야 되겠어요. 라바운드. 그리고 삼총사, 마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한 개만 더.
인페르노, 인드, 인드 이렇게 알겠죠? 덱을 아니면 덱을 제가 이렇게 덱이 있어요. 전설은 이 세 개밖에 없어서 이 세 개밖에 없어서 일단은 아무거나 해주시면 돼요. 일단 아리나 칠 걸로. 전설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아시겠죠? 안녕! 오늘 엄청 많이 했어요. 안녕.